황영웅 가수가 모델로 발탁된 광고 제품이 파라다이스 팬카페를 통해 소속사에서 공개하였습니다. 건강의 영웅이라는 브랜드입니다. 건강의 영웅 브랜드 채널도 유튜브 영상으로 공개되었는데요. 건강의 영웅 제품이 탄생된 이모저모를 영상 속에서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리포터는 이병철 가수와 개그맨 출신의 방송인 고은주 씨가 경남 함양에 위치한 건강의 영웅 제품 제조기업 주식회사 케이앤바이오를 방문하였습니다. 이들이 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바로 건강의 영웅 모델 황영웅 가수가 환한 얼굴로 맞아줍니다. 특히 황영웅 가수가 누구인지 약 이 분여 동안 소개하는 고은주 씨의 리포팅 내용은 정말 좋았습니다. 산삼의 본고장인 경남 함양군은 산삼축제와 엑스포를 개최하며 지역 발전의 대표 브랜드로 산양삼 육성에 노력하고 있는데요. 황영웅 가수가 광고하는 건강의 영웅 식품 유형은 음료로 건강의 영웅이라는 제품 브랜드명과 원재료 등을 통해서 건강을 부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황영웅 가수를 건강의 영웅 브랜드 모델로 발탁한 이유와 핵심 가치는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의 일상생활은 수많은 광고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길을 걷거나 신호 대기 중인 차 안에서 또는 휴대폰을 이용하는 중에도 광고는 여지없이 우리의 시야에 들어옵니다. 그야말로 광고 홍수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이처럼 현대인의 생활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광고에 대해서 많은 연구자들이 광고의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광고란 매체를 통해서 마케팅 대상을 설득하거나 영향력을 미치려고 전달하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케팅 대상은 특정 소비자를 가리키며 설득과 영향력은 특정 소비자들의 제품 구매와 기업 이미지 상승 및 신뢰도 구축을 의미합니다. 광고는 어원에서 찾아볼 때 돌아보게 하다, 주의를 끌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돌아보게 하다라는 것은 다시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주의를 끌다라는 것은 관심을 갖고 주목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에 사람이든 사물이든 매력적인 것에 자연스럽게 시선이 머뭅니다. 광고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심을 갖고 광고를 반복하여 보게 하는 것이 바로 광고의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고 홍수 시대에 광고를 기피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광고를 주목하여 반복적으로 보게 하는 것이 바로 광고의 중요한 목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소비자의 시선이 반복적으로 광고에 머무는 것은 광고주인 기업의 입장에서 광고하는 제품이 많이 노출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광고주는 황영웅 가수의 대중들을 흡수하는 능력, 즉 탁월한 존재감으로 인하여 건강의 영웅, 브랜드 광고 주목도를 높여 제품을 구매하게 하는 광고 마케팅 효과를 염두에 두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황영웅 가수의 존재감은 그를 가리키는 투표 순위, 노래 영상 조회수, 콘서트 관객 동원 능력, 팬카페에 등록한 육만여 명을 향해 가는 양적으로 많은 팬덤의 숫자로 인한 발전 가능성 등 광고 모델로서 갖추고 있는 우수한 양적, 질적인 모든 지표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같은 존재감의 요소는 대중들로부터 받는 주목도, 스타로서의 현재 위치, 그리고 가수라면 당연히 겸비된 인정받고 있는 가창력 등이 광고 모델로 발탁되는데 작용되었습니다. 따라서 광고는 해당 광고를 반복적으로 보게 하는 노출 빈도가 매우 중요하므로 황영웅 가수의 이 같은 빛나는 존재감은 광고 모델로 발탁되는 데 충분하였습니다. 특히 광고주는 광고 모델을 선정할 때 오십 대 이상이 타겟 소비자인 경우에는 모델의 이미지를 통한 긍정적 영향력, 즉 제품 구매력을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황영웅 가수의 많은 팬덤들이 기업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마케팅 타겟 소비자로 고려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 팬덤의 주요 연령대는 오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여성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슈여행 채널의 구독자만 보더라도 오십 대 이상의 연령층이 상당수 분포되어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의 팬덤 수와 팬덤을 이루고 있는 주요 연령층 등을 고려하여 건강의 영웅 브랜드 광고 모델로 황영웅 가수를 발탁한 것입니다. 인생 중반기를 넘어선 분들이라면 누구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욕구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황영웅 가수 팬덤의 소비자 연령층을 고려하여 이들의 주요 관심사인 건강을 키워드로 강조하는 광고 메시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황영웅 가수를 모델로 발탁한 배경에는 기업으로서 타당하고 분명한 이유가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건강한 영웅 브랜드 제품이 기업 성장을 위해 광고 모델 황영웅 가수와 손잡고 산뜻한 새 출발을 선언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치열한 음료 시장에서 파트너 황영웅 가수와 함께 동반 성장하는 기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황영웅 가수의 이번 광고 모델이 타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서도 폭넓게 전진하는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